취향하여서 두 번째 비가 오는 것 같아요. 한달 동안 그리고 징자이 마켓에서 가는 건데, 네, 엄청 맛있네. 오늘은 비가 오니까 야외 활동하기는 좀 그렇고, 지난번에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번화가 쪽이 민만해민이라는 곳인데, 거기서 마사지를 한번 받아봤어요. 타이 마사지. You tomorrow. Is it possible? Can I do Thai massage in one hour? Okay. <laughs> Today you got pirate. For one me? Time. Yeah, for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Because you are kind. Ah, thank you. I'm taking second Okay. Room number three. Three. 원래는 밖에 사는데 개인 방으로 준다는데요. Okay. If you don't mind, can I take a video? Yeah, it's okay. Yeah. เชียงใหม่เลนที่บ้านคุณคือเช i ยงใหม่ n a ่ข้าไปเ m ่นโจยาไอมาสส a ฟ s ฟ a ี้5ฟ i ์ไอส์คร Learn m a s s ส์ชดีสตาร t a r t m s s ห้ e คนเพอร์ e ั Sunday, ีพอร์ส 500 for one day. Korea very good. h a h 타이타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o okay. 거기서 <laughs> 마사지를 한번 받아봤어요. 근데 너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근데 악력도 너무 약하고 아무튼 비도 오기 때문에 마사지를 한번 받아볼까 합니다. 여기 숙소 가까운 동네 마사지가 오히려 나을까 싶어서 숙소 근처에 있는 마사지샵에 한번 가 볼게요. 아 오늘 진짜 비가 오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가페샵들입니다 지금 비가 오긴 하는데 숙소 근처 마사지샵이기 때문에 살살 걸어가면 될것 같아요 오전에는 프로모션으로 1시간에 9 9코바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렴한 데가 어딨어요 이덩이가 일단 시원해야 되는데 문 닫아놔 이렇게 한시간에 200바트씩 되어있는데 프로모션 시간에는 한시간에 99바트라고 합니다 2시간에 200바트 근데 2시간을 하는데 2바트가 더 받죠? 이상한 논리 여기는 대기한 곳 아니 근데 로컬 마사지샵 치고는 깨끗한 것 같아요 정말 귀여워 박 a u t i 세 u 뷰티풀 a u t i 뷰티풀 你干嘛？Nee, 아? Huh? I don't understand. <laughs> <Yeah>. <laughs> 어머니 많이 더운가봐 유핫 마사지를 하니까 더운가봐요 많이 시원한 편인데 คคซื้อหอมค่ะแล้วก็อายุ46แต่งแล้วมีลูกสองคนเป็นมอนวดมา3ปีอ,อ๋อประมาณ2,000มนี่นะอ๋อบางวันก็ได้ปัน8ชั่วโมงอมันก็หชั่วโมงอะ่ะ<อ>มันไม่สม่ำเสมไสไอไงสนุกสนุก <Yes. S 1> อ๋อเอาผัดไทยกรัม 마사지 받았는데 전에 시내 쪽에 갔던 데보다는 훨씬 좋은 거 같아요. <목소리도> 안녕하십니까? 다복습입니다. 그 오늘은 퀄리티 있는 마사지 한번 받아보려고 헬스랜드 프랜차이즈로 유명하죠. 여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Game, no nothing. Can I have the Thai massage 2 hour? 2시간 20분 주세요. 제이 I 5 0바트면 우리나라 돈으로 25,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일반 로컬 마사지샵보다는 기다리는 것도 조금... 인테리어도 잘꾸며 l e bit of a little bit of thank <laughs> you 루틴이 좀더 체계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뭐 처음에는 힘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너무 아프더라고요. 뼈만 너무 지르는 건 아닌가 싶더라고요. 힘점수는 100점인데, 기술점수가 한 70점. 하는 별로다. 거꾸가 네, 오늘 그래도 프랜차이저 마사지 샵에서 한번 마사지를 받아봤습니다. 치앙 네, 마이에서는 마사지 샵 3군데 정도로 갔었는데 처음에 갔던 곳은 남사임에도 불구하고 힘이 가자 약했어요. 그리고 집 근처에 저렴한 마사지 샵. 어, 거기는 치앙 마이에서는 꽤 괜찮았던 것 같고. 여기 헬스랜드도 마사지는 꽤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닌가 싶은 느낌이 조금 들어요. 약간 기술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바이.